여기 외딴 곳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을 데리고 외딴 곳으로 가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을 은밀히라고 했죠. 은밀히 벳새다라는 도시에 속한 외딴 곳. 제자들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사역보고를 한 상태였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피곤했을 것이고, 그리고 재정비와 휴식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필요를 보신 겁니다. 제자들의 필요를 먼저 보셨어요. 그리고 헤아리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외딴 곳으로 가십니다. 근데 외딴 곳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 그리스어로 에레모스 토포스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 이것은 외딴 한량한 광야, 사람이 없는 버려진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살지 않거나 인적이 드문 장소죠. 사람들이 없는, 시끄러움이 없는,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자리라는 말이죠. 쉼과 재충전, 말씀과 기적, 훈련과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제자들의 필요를 아셨기 때문에 이제 데리고 가셨습니다. 외딴 곳이죠. 외딴 곳. 그런데 왜 외딴 곳으로 가셨느냐, 좀 구체적으로 묵상을 해보니까 그곳은 바로 고독과 기도의 장소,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시간을 마련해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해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도 사역 후에 외딴 곳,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다는 말씀이 복음서에 나오곤 합니다. 요한의 죽음을 들으시고 감정적으로 슬픔과 고통 속에서 아버지께 나아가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가복음 5장 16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다시 확인하고 다음 사역의 방향을 묵상하시기 위하여 외딴 곳으로 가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외딴 곳은 제자들을 훈련하고 재정비시키기 위한, 재충전을 하기 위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6장 31절에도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잠시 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이제 방금 전도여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지쳐있고 영적으로도 지쳐있을 때 예수님은 쉼과 재정비, 그리고 사역의 반성과 훈련의 장소로 외딴 곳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군중을 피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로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말씀과 기적을 위한 집중된 장소를 선택하신 곳이기도 합니다.